내용 뭐죠?
예, 연애운이고요.
네, 연애요. 몇 살?
여자가 27살이에요.
27세 여성.
예, 그 대학원생인데, 어느 대학교인지는 안 물어봤어요.
음, 음,
근데 연극영화교육학과래요.
음,
이쁘겠다.
예. 근데 좀 순하게 생겼어요, 여자가.
오케이, 그렇다고 치고.
예.
더 좋네.
근데,
남자는?
자기가 연애를 하고 싶은데, 예, 없대요, 주변에.
음. 날 소개시켜주면 돼.
<laughs> 이런. 아, 없다.
몇 살 차이야?
예,
소개시켜줘.
새 남자를 만나고 싶어요.
아, 대학원생 차라리 중매봐서 결혼하라고 그러지.
예, 연애를 하고 싶다.
좋은데.
아, 새 남자를 만나고 싶어요. 맞아요?
그러니까 전에 사귀던 남자가 없대요.
아예 없다고요?
그건 그 옛날에 뭐 사귀는 거 말고,
어,
어.
요 근래 뭐 사귀던 남자 그런 사람.
요 근래 없단 얘기.
그러니까 마지막이 언제냐 이거지. typical하게 묻는 게 두 개잖아요.
내가 보니까 이 여자 없었어.
최후랑
어.
막 얘기하지 말아요 좀 제발. <laughs> 마지막이랑 최장이죠.
그러니까 저 그거는 못 물어봤고요.
음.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귀었을 때가 언젠가요? 라고 얘기했는데 되게 오래돼서 기억이 안 난대요.
오래됐다.
그러니까 예, 되게 오래됐대요.
자, 오래됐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상처받고 끝났네.
글쎄 모르겠어요.
봐봐요. 생각해봐요. 27세 여성이고 영양교육과 게다가 생긴 게 꽤 예쁠 거예요. 10중 8구.
음, 음,
제 외모만 데 이쁘진 않고 그냥 순하게 생겼어요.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그러면은 최소한 평균만 돼도 집적된 남자가 없을 리
예,
없다.
없죠.
예.
무조건 있다고 보는 거죠. 근데 오래됐다는 얘기는 받아들이지 않는다는 뜻이랑 같이 가잖아요.
음,
그러면은 너는 어떤 남자 만나고 싶으니? 이게 물어보기 시작해야죠.
아,
이 오래됐다는, 그러니까 여자가 연애가 오래됐다 그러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왜 오래됐는지 생각해 봐야 돼요. 근데 정말로 주변에 그 뭐지 남자 하나도 없어요.
음,
뭐 예를 들어서 여자만 잔뜩 있는 회사 다니고 저녁에 퇴근하면 집에 가기 바쁘고 아침에 출근하고 뭐 주말에도 막 일해야 되고 주말에 정말 집안일 하면은 하루 다 날아가고 이런 형태가 아닌 이상 옆에 남자가 없다는 게 말이 안 되거든요.
음,
그렇잖아요.
네,
그렇다면 그 다음에는 주변에 남자가 없는 게 문제가 아니라 이 사람 개인의 문제가 있겠구나 생각을 하기 시작해야죠.
음, 네.
이해되세요? 그 다음에는 어떤 남자 만나고 싶어요? 혹은 뭐 주변에 집적된 남자 아무도 없어요? 뭐 마음에 드는 남자 아무도 없어요? 뭐 이런 식으로 묻기 시작해야 돼요.
과에도 좀 잘생긴 남자가 많았을 텐데.
그니까 게다가 영양교육과면 영양과잖아 일단 기본적으로.
희한하다.
그러면 소개팅 미팅 엄청나게 들어올 거 아니야.
근데 그거 문제가 있지 않아도 안 생기려면 안 생기도 저도 26살에 처음 연애를.
음,
아, 그니까 그동안 얼마나 많은 남자가 집적됐어요.
아, 근데 안 제가
<laughs>
중요한 거는 여자는 그 전에 찝쩍대도 그 찝쩍거리는 걸 몰라.
뭐 오파시 안 아니에요. 찝쩍거리지 않아.
아니, 그니까.
얘가 그냥 나랑 놀자고 밥 먹자는구나.
에, 그니까.
관심이 없었어요.
그니까 결국은 남자가 없어서가 아니라니까요.
그러니까 관심이 없었던 거지.
아니야, 아까 저는 성당에 선배들하고 MT 가고 그런 건 되게 많이 했는데 그때는 한창 그 대학생으로서 그런 생활을 즐길 때지 연애를 한 남자에 속해갖고 연애를 하게 되지 않던데요?
그러니까 결국은 자기가
그 당시가 그런 시대. 요즘은 아닌데 그 당시 그랬어.
자기의 문제지 주변에 남자가 없는 게 문제가 아니라니까요.
음,
결국 문제의 포커스를 다른 옆에 남자가 없는 거로 볼 거냐, 자기가 안 한다고 볼 거냐로 보는 거죠.
남자는 완전 자기가 받아들이지 않는 거지.
이런 경우에 자기가 안 한다고 보는 게 빠르다는 거지.
맞다.
음,
됐어요?
네.
그쵸. 이럴 줄 알았어요. 예.
저도 이럴 줄 알았어요.
예. 뭐라 그랬어요?
현재 점점 자기가 자기 자신을 알고 있는데, 예, 자기 자신을
음,
자기 알아가는구나.
아는 게 문제고, 그리고 안다라고.
자기 자신을 알아차려 간다.
음.
예, 알아차려 알고 있고, 그리고 방해하는 게, 지금 자기가 연인으로 발전될 수 있는 관계도 전부 다 뭐 친구라든지 누나 동생, 오빠 동생 사이로 이렇게 만들어가고 있는 거.
방해하는 게. 에, 에, 에,
그게 지금 방해가 되고 있는 거고요.
저 그거 그렇게 해석이 되나?
아, 저번에 이거 나왔잖아, 우리.
아, 그래요?
저번 주에 했을 때.
그래요?
아, 그랬어요?
저번 주에 어떻게 느꼈어요?
꼭 이런 상황에 맞는 남자를 찾는 거잖아요.
어떤 상황?
가정적인
뭐 이런 자기 눈높이에 요렇게 행복하고 가정적이고
정확하게 얘기하면 결혼한 남자 찾는 거죠.
결혼할
결혼할 남자.
예.
남자.
음,
아, 결혼하면 찾는 게
그래서 결혼한 남자를 찾기 시작하면 연애가 돼요, 안 돼요?
음, 음,
힘들지. 잘 안 되지.
잘 안 되죠. 예.
아, 결혼하면 찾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요게 조금 이제 애매모호한데요.
음.
지금 주변의 남자들이 별로인 거야.
아니, 본인 스스로 지금 뭐 떠나가는 건데, 예.
아니야, 아니야. 이 생활 청산하고 이제 연애의 길로 접어서 들어야겠다. 뭐 그거지.
3번에 4번.
응, 원하지 않지만.
이거를 잘 얘기하기 좀 힘들었어요. 이거는 전에는 남자가 굉장히 많이 따르고, 예, 주변에 괜찮은 사람도 있고 대시를 했는데, 현재는 지금 백마탄 왕자를 꿈꾸고 있다.
많이 아니 괜찮은 남자 있었다는 거 아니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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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예.
예, 그리고 이렇게 가면은 앞으로 미래에
음,
<laughs> 없다.
예.
나이는 차기 때문에
음,
예.
좀 괜찮은 남자를 만나기 힘들다.
음,
예.
그리고 너무 본인이 폐쇄적이다.
음, 음, 음,
예.
예, 본인이 좀 이렇게 개방을 해야 되는데
음, 음,
어.
남자들에서 너무 폐쇄적이고, 남들이 봤을 때도
음, 음.
이게, 아,
된장면. <laughs>
좀 그런 느낌도 있고요.
음,
예, 이게, 아, 뭐라고 해야 되나?
예,
음,
사치.
잘 기억이 안 나네, 이게 갑자기.
네.
예, 아무튼 요거 패스하고요.
음,
사치.
예, 그리고 저희 본인이 두려워하는 거는 이제 굉장히 이제 좀 괜찮은 남자를 만나야 되는데,
만나고 싶은데 왜
음,
예, 만나고 싶은데,
만나야 되는데요? 예.
음,
예, 이제 그런 거에 대한 두려움.
응?
아니, 만나고 싶은데 하룻밤 꿈으로 끝날까봐 <laughs> 계획이.
네. 만나고 싶은데 이제 그거 이제 못 만나는 거.
아,
어,
예, 못 만날까봐 지금 남자를 지금 찾고 있는 거고.
응.
그다음 이제 앞으로 이제 최종적인 결과는
없네.
예, 본인이 좀 약간 좀 폐쇄적인 거에서 좀 약간 남자에 대한 눈을 좀씩 뜬다는 거.
연애 못하는
아,
못할 것 같은데.
거잖아요, 이거. 연애 못하는 거야.
못한다죠. 예.
연애
예,
이거랑 같이
못한다.
영인데요?
보면, 이거랑
연애
네.
같이 봐야지.
못한다. 음.
영인데도 그렇게 해석이 돼요?
예. 자, 지금 본인이, 그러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이 사람에 대한 이해가 너무 없어요.
예.
그리고 좀 더 너무 피상적으로 해석을 하는 경향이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좀 급해서 그런 건지 아무튼 나랑 해서 그런 건지 모르는데 조금 더 한 걸음 더 다가가서 해석을 해보자고요.
음, 예.
자, 1번 뭐예요? 자신이 뭘 알아가는 거죠?
알아간다. 본인의 처한 상황을.
상황을 알아가는 거. 그 상황이 뭐예요?
결혼해야지.
아, 이제 결혼할 나이가 됐구나.
음,
음,
이 상황을 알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방해하고 있는 건 뭐예요?
아,
결혼할 남자를 찾는.
결혼할 남자를 찾는 거죠. 근데 결혼할 남자라는 게 연애할 남자와 결혼할 남자가 사실은 굉장히 달라요.
아, 이게 그렇게 되는 거예요? 음.
근데 결혼할 남자가 어때요? 결혼할 남자의 특징은 뭐예요?
일단 돈 많고, 예, 능력
돈 많고 또
책임감 있고
좋고, 책임감 있고, 얼굴 잘생기고.
그거는 연애할 때도 좋잖아. 돈 많고 책임 있는 게 왜 연애할 때 싫어?
돈 많은 남자죠, 뭐.
아니죠?
따뜻하고 모든 면에서 적합,
균형이 어느 정도 돼야지.
자, 결혼할 남자의 특징은 뭐냐면요,
모든 꽉 맞.
음,
심심하고 재미없는 남자라는 뜻이에요.
음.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치. 예, 나 같은 사람.
예.
시끄럽고요. <laughs> 연애할 남자는 재밌고 화려한
재밌어. 맞아.
어, 이런 사람.
남자죠. 자, 어때요? 아, 뭐 이렇게 보면 그럴 수 있겠다. 사실 실제 내용은 또 전혀 다른 거꾸로인데.
예, 예.
어쨌든 근데 이 사람은 지금 사실은 만나는 사람은 화려한 남자고 화려하면서도 안정적인 사람 찾으니까 답이 없는 거죠. 왜냐면 그 나이 때의 남자가 그럴 리가 없거든.
음,
그렇잖아요. 그래서 답이 안 나오는 게 1번, 2번의 문제고요.
음,
3번 어때요?
음. 이게 좀 어렵더라고요.
내가 원하지 않는데 끌려가는 거잖아요.
떠나가는 게 아니라 끌려가는 거예요?
예.
아,
떠나가는데 거기 왜 가?
좋아서 가는 게 아니고 억지로.
좋아서 가는 게 아닌 거죠.
아이, 가긴 가야겠는데.
자, 나이 드는 게, 이제 결혼할 나이가 되는 게 자기 의도와 아무 상관없는 거예요.
아,
그냥. 아, 이러다가 어떤 내가 끌려가는 상황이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기 시작하는 거죠. 자, 여기서 끌려가는 상황이 뭔지 좀 있으면 나옵니다. 과거에 어때요?
괜찮은 남자가
괜찮은 남자.
괜찮은 남자가 있었다의 확률이 되게 높아요.
있었다.
음.
혹은 내가 짝사랑했던 사람이거나 어쨌든 간에 결혼하기 되게 좋은 사람이었던 거예요.
음,
근데 현재 어때요?
환상 속에 빠져서
나는 꿈만 꾸고 있는 거죠. 정말 좋은 사람 찾고 있는 거지. 근데 그런 사람이 내 옆에 실제로는 없는 거죠. 자, 미래 어떻게 돼요? 결국은
배고파 피폐해.
네, 뭐 아무것도 남는 게 없는 거죠.
음,
오히려 마음에 상처만 받는 거예요.
음.
오히려. 자, 7번 어때요?
아까 풀이한 대로 그냥 폐쇄적인 정적
이런 경우에 자, 폐쇄적인이 아니라요. Four of Wand 역방향, Four Pentacles 역방향은 무슨 뜻이었어요? 정확하게.
서서히 안정이 깨져가는.
아니, 호미로 막을 걸 가래로 막는다.
어?
맞아요.
그러잖아요.
그래요?
뭐냐면 내가 가지고 있는 게 사라져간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모래를 쥔다고 생각해보자고요. 모래를 세게 쥐면 어떻게 돼요?
어,
흘러내려.
더 빠져나가잖아요.
예, 예.
내가 정말 좋은 사람을 만나려고 노력하면 노력할수록 나는 점점 나쁜 남자를 만나게 된다는 거죠.
점점,
왜?
어,
치니까.
왜? 시간이 지나가니까.
음,
그게 3번이에요.
아,
어떤 상태인지 이해가 돼요?
이거 이렇게 되면은 폐쇄적인 거예요, 그냥?
네. 이건 폐쇄적인 거예요, 정말로. 난 싫은 거예요, 아무것도.
음,
근데 내가 좋은 사람, 더 괜찮은 사람 찾으려고 하면 할수록 나는 점점 시간을 보내게 되고 좋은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도 모르게 되고 하게 되는 거죠.
아,
남들 보기엔 어때요? Empress 역방향?
사치다.
사치하는 사람이라기보다는 좀 너무 괜찮은 사람 찾는 거 아니냐.
과하게. 음,
혹은 남들이 보기에 함부로 건들기 무서운 사람인 거지.
아, 여자가, 어,
예. 내가 괜히 집적됐다가 쪽 먹으면 어떡하지? 뭐 이런 톤.
음,
그러니까 여자가 나쁘진 않아. 그런데 함부로 접근하기가 어렵죠. 왜냐면 저쪽에서 말하는 게 뭔지 나도 알거든.
음.
눈치채거든.
맥도날드 할머니 스타일이구나.
뭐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근데 두려운 게 뭐예요?
그게 꿈일까?
자기가 생각했던 그런 계획이나 꿈들이 숲으로 돌아가죠.
자, 아니죠. Two of Wand 역방향 그 자체가 무슨 뜻이에요?
어, 완대한,
허완백구.
이룬 게 없다 그거지 뭐.
에?
광대한 꿈.
아니죠.
계획이,
아닙니다. 아닙니다.
광대한 꿈.
아니요. 원대한 꿈은 Two of Wand 정방향이잖아요.
예, 아, 정방향, 역방향.
꿈인 줄 알았, 원대한 그 계획인 줄
실패한 거.
네, 알았는데 실제로는 별거 아니더라.
알았다. 뭐 그러잖아. 예. 별거 아니다.
여기서 해석해봐요.
자기는 괜찮은 남자인 줄 알았지만 나중에는.
아니요. 골드미스가 결혼을 못한 이유가 뭐죠?
위에 높아서.
내가 이렇게 오래까지 기다렸는데 겨우 쟤 만나려고 결혼 안 한 거야?
음.
이 톤이 나오는 거죠.
아,
결국은 Two of Wand 역방향에 나오는 게 뭐냐면 두려워한 자리에 별거 아닌 남자를 만나서 결혼하는 게 싫은 거지.
음,
이해되죠? 이 사람이 이해되기 시작하잖아요. 점점.
음,
됐어요?
네.
결국은 High Priestess 역방향 어떻게 돼요?
연애 못한다.
완전 혼자 싱글이 되는 거예요. 정말 건어물녀처럼 되기도 하고 아니 수녀처럼 되기도 하고.
정방향이 그렇게 해석되지 않아요?
정방향이면요 좀 나아요.
오히려 낫지, 조금.
왜요?
남들이 접근하긴 좀 난이도는 있어도 접근할 만해.
어,
그리고 되게 예쁘고 막 공부도 똑똑하고 막 괜찮은 여자인 거죠.
예, 예쁘고 괜찮거든요. 근데 역방향은요 괜히 잘못 건들면 막
아, 그래요?
강박적이고 막
혼날 것 같아요.
아, 이게 더 심해지는 거예요, 그러면?
예, 굉장히 안 좋을 사람.
안 좋은 성향이 막
예.
더 이렇게 풀어지는 게 아니라?
강해지고. 어,
풀어질 수도 있어요.
예.
근데 이런 형태의 카드에서는 그렇게 해석할 수는 없어요. 이 사람의 해석을 해서, 이 사람의 형태를 봐봐요.
아, 난 더,
이 사람이 저게 풀어진다는 얘기가 나올 만한 건덕지가 아무것도 없잖아요, 지금.
어, 아, 난 더 풀어지는 건 줄 알고.
예, 풀어지면 낫다니까요. 근데 Five of Pentacles잖아요.
아, 아,
상처받았잖아. 상처받은 사람이 풀어지나?
상처 받아서 저는 오히려 더 나아지는 줄 알아요.
상처받으면은 봐봐요. 여기 내가 여기 어깨에 상처가 났어.
예,
그럼 여기를 풀고 다녀요?
아니요.
어떻게 하고 다녀요?
가리죠.
가리고 다니죠.
예.
그러니까 움츠린단 말이에요.
아,
그러니까 더 딱딱해지는 거죠, 이 사람이.
그래서 제가 내린 결론은 남자 많이 만나세요라고.
근데 이 사람은요, 그러니까 이 사람한테 제일 중요한 거는 나쁜 남자를 만나야 돼요.
예. 어,
되게 이상한 애들 만나야 돼요.
음,
그래야지 누가 좋은 사람인지 알게 되고요. 그리고 내가 원하는 눈높이라는 게 사실상 불가능하다는 걸 알아차려야 돼요, 이 사람.
워낙 좀 약간 그런 것 같아. 새침대기고, 좀 물질적인 거 좀 좋아하고.
좀 그러니까 물질적인 건 모르겠고 일단은 이런 사람의 경우 어떨 수 있냐면요. 이 나이 King of Pentacles가 여기 과거에 나오잖아요. 뭐냐면 주변에 진짜 괜찮은 애들이 많이 있을 수 있죠.
음.
거꾸로 뭐냐? 근데 주변에 진짜 괜찮은 사람이 있긴 하지만 내 건 아닌 거야. 근데 내 거 찾으려고 했더니 별 볼일 없는 거지.
아, 그 얘기했어요. 연극영화과에 보면은 잘생긴 애들 많은데 그중에 고르면 되지 않냐.
예.
이 여자보다 훨씬 이쁜 애가 또 많은 거지.
그니까 내 거가 아닌 거야. 이런 사람들이 이제 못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미 27이면 그 나이대에서는 이제 꺾어진 거야.
근데 저 생각 내가 그 얘기 한번 한 적 있나요? 그 어떤 남자가 있는데 그 자기가 번 돈의 대부분을 매춘하는 데 쓰는 남자.
아니야.
네, 특이한 사람이야.
이 사람은요, 예, 프로그래머고요. 급여가 괜찮아요. 한 연봉 한 4천 후반대쯤 돼요.
와.
근데 그게 지금 나이가 꽤 34, 5 됐는데 지금 500만 원에 500에 30짜리 단칸방 살고 있는 거예요.
예. 그리고
왜 이렇게 됐냐? 그리고 카드빚 잔뜩 있고 남은 돈이 다 매출 들어간 거야.
음,
왜 이런 일이 벌어졌겠냐 이거죠.
좀 좋아하나 보지. 그쪽이 매니아가.
매니아네, 또. 매니아.
뭐냐, 기본적으로 생각해보자고요. 이 사람은 되게 싼 값에 정말 예쁜 여자를 만난 거거든요. 그러지 않겠어요?
그렇죠.
매춘한 여자들 생각해봐요. 얼마나 예쁜가. 근데 현실에서는 절대 그런 여자를 만날 가능성이 없는 거예요, 이 사람한테.
그러면
음.
결국은 늘 거기에 계속 가는 수밖에 없는 거죠. 이 마약이랑 똑같잖아. 마약을 딱 맞으면 정말 미친 듯한 그 기쁨을 얻잖아요.
강남은 이쁘더라.
근데 평소에 그걸 얻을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럼 거기에 계속 갈 수밖에 없는 거지.
아니 프로그래머 저도 프로그래머 했지만 프로그래머 하시는 분 치고서 인물 괜찮은 사람 못 봐가지고.
이해가 안 가. 별로 이쁘지 뭐.
아, 그 친구 사실 인물도 괜찮고요. 덩치도 괜찮고 다 괜찮았어요. 근데 이 사람은 되게 안타까운 게 뭐냐면 아버지가 저기 그 뭐지, 일용직이에요.
아,
결국은 뭐냐, 미래를 생각하는 법을 아빠한테 전혀 못 배웠어요. 그냥 오늘의 즐거움만 배운 거야 얘는. 그래서 미래를 위해서 남기거나 모으거나 이게 전혀 안 돼요. 이해가 돼요?
그냥 제정신이 아닌 거지.
결국은 그러니까 유산을 받은 거예요. 그게 유산이 돈만은 아니에요.
이상으로
그 사람도 지금 그런 삶의 태도를 유산으로 받은 거예요. 지금 굉장히 끔찍하죠?
제 아는 형도 월급 타고 이틀 만에 다 갖다 쓰더라고요.
그니까요.
그렇게 계속 빠져요? 아니면 몇 번 하면 질리거나 별로 재미 못 느끼거나 그러지 않아요?
그게 이게 어정쩡하게 놀아서 그래요.
사람마다 다르지. 사람마다 다르죠.
어정쩡하게.
아니 그건 모르죠. 그렇게 생각할 수는 없어요. 왜냐면 사람마다 다르죠. 커피를 마셔도 나는 정말 커피가 좋아서 막 하루 종일 먹는 사람도 있고 한두 잔 먹고 아 질려 이젠 됐어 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많잖아요. 다른 거예요 그냥.
그쪽을 좀 좋아하나 보다. 성적인 그런 거.
그러니까 왜 <laughs> 좋아하나 보다 해결이 나.
아니, 취향.
그러니까 네 어쨌든 간에 안타깝죠 그냥.
커피를 좋아하는 것처럼 그런 쪽을 좋아하나 보다. 음.
됐어요?
난 지겹던데.
음.